레진 웹툰인 클라우드 굿즈가 이번에 새로 나왔거든요. 그래서 저는 사실 다른 굿즈는 관심이 없고 아크릴 스탠드가 너무 좋기 때문에 하나씩 샀습니다. 아크릴 스탠드를 사면은 포토카드 한 장씩 주거든요. 근데 이 포카도 정말 너무 제가 좋아하는 일로 아, 너무 좋아. 너무 예뻐요. 얘는 현훈이, 얘가 공입니다. 그리고 얘는 하늘이, 수입니다. 금흑이고요. 아, 너무 예쁘다. 어떡해, 너무 예쁘다. 앞으로 어디 여행 갈 때 데리고 다녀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멜칼이랑 그 2023년 브루메로전, 블룸 앤 멜로키스 그 작품들 전시회 했던 것 굿즈들을 샀고요. 브루메로전 굿즈 까기 전에 일단 멜칼에서 샀던 것들 두 개만 먼저 까도록 하겠습니다. 호쿠사이 지프리 이렇게 두 장 구매했고요. 샤플은 있는데 요 패밀리 지프리가 없어가지고 요거 노리고 구매했습니다. 이거 뭐였는지 기억이 안 나네. 이것도 지류인가 봐요. <laughs> 아, 이거 그거다. 비싼 거다. <laughs> 풀미 엄청 주고 산 이게 그 파라라이 하시는 분들은 아실 수 있는데 이번 연도 말고 작년 2022년도? 였나? 만우절 때 호스트 명함을 이제 이벤트성으로 뿌린 적이 있는데 이게 왜 그런지 모르겠지만 풀미가 엄청 많이 붙었거든요. 밖에서 지금 옆집에 사는 분이 떼를 써가지고 소리가 다 들어갈 것 같은데 양해를 부탁드립니다. 제가 어떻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저분이 저러실 때. 아무튼 요헤이 구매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브루메로전 굿즈를 깔 텐데 일단 이 박스에 깔려있던 요 아이들 먼저 깔게요. 요거는 그 코스터, 종이 색지 코스터 같은 건데 이게 그 뭔가 펜선? 그런 느낌이 마음에 들어가지고 구매를 했는데, 뭔가 근데 미개봉으로 두고 싶었는데 여기 요시노 얼굴이 가려져가지고 <laughs> 까긴 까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는 색지. 너무 예쁘죠? 이게 작년 브루메로전 색지도 진짜 예쁜, 가지고 올까요? 잠시만요. 요게 작년 거고, 이게 재작년인가 봐요. 이게 세 번째, 3주년이라고 하니? 이건 5주년이라고 하니까 이게 그러니까 2년 전 거였나 봐요. 아무튼 색지 요렇게. 둘 다 너무 예쁘죠? 사길 너무 잘했다. 그리고 이거는 일러스트 카드. 근데 약간 홀로그램 들어간 일러스트 카드고 예쁘네요. <laughs> 반지 끼고 있는 게 너무 아름다워. <laughs> 제발 행복했으면 좋겠다, 요시노가. 그리고 이제 이 여기 들어있던 걸 깔 건데, 이거는 아크릴 스탠드입니다. 이게 로우, 그리고 이게 요시노. 짠. 그리고 이거는 캠배지를 샀는데, 제가 원래 캠배지 굿즈를 별로 안 좋아한다고 계속 말씀드렸었잖아요. 말했었잖아요. 다른 영상에서도 그렇고. 근데 왜 이렇게 샀냐면 이타백을 만들고 싶어져가지고, 이게 브로메로전 그 굿즈 라인업 떴을 때부터 뭔가 이 캠배지가 너무 예뻐 보이는 거예요. 에에에. 너무 예쁘다 진짜. 이 일러가 너무 마음에 들어서 이걸로 이타백 만들고 싶어서 20개를 구매했거든요. 개수를 일단 세어볼게요. 1, 2, 3, 4, 5, 6, 7, 8, 9, 10, 11, 12, 13, 14, 15, 16, 17, 18, 19, 20. 딱 20개 잘 왔고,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애니메이트에서 산 DC인데, BLDC인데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까면서 보여드릴게요. 안 돼. 여기 안에 페이퍼가 있어서 <laughs> 구겨지면 안 되는데. 뭘 샀냐면 엔조 작가님의 토끼의 숲 드시를 샀습니다. 이게 1드시고 이게 2드시인데 1드시 캐스팅 토크 특전을 계속 구하고는 있는데 이게 매물이 정말 안 뜨더라고요. <laughs> 하지만 2는 다행히 예약 기간에 예약을 해가지고 토크 CD도 오샤베리 CD도 다행히 구했고, 그래서 이를 뜯을까 말까 고민 중이에요. 왜냐면 토크 CD만 파는 사람이 웬만하면 잘 없기 때문에 본편 CD까지 아마 파실 것 같아서 매물을 존버를 할지 아니면 먼저 들을지 그것 때문에 고민을 하고 있는데, 근데 그럴 거면 또 2는 또 나중에 들어야 되잖아요. 2니까. 왜냐면 1 듣고 2 들어야 되잖아요. <laughs> 그래서 지금 개봉은 안 할 것 같고요. 나중에 들을 때 까서 한번 뭔가 결심이 서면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이거는 트친분 택배고요. 이 작품을 너무 재밌다고 이번에 이거 뭐지? 단행본 출간할 때 특전 올클 하시느라고 중복 구매했던 그 도서를 이제 저한테 나눔해 주셔가지고 제가 받아보게 됐습니다. 설렌다. 재밌겠다. 딱 봐도 아시겠지만 떡대수입니다. <laughs> 떡대수는 못 참죠. <laughs> 그리고 이거는 아이고 아이고, 이게 푸박인가? 이게 아마 푸박 이었던 것 같고, 네프리도 같이 넣어주셨다고 하시네요. 아무튼 요거는 히루네 시안 작가님이 올려주신 힐링 패러독스 네플이랑 푸박입니다. 너무 귀엽죠, 쿠로이와.
귀여워. 재밌게 잘 읽겠습니다. 사미님 감사합니다. 아, 과자도 잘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요거는 1차 BL인데 자작 BL 종류인 이거 가대방 카페 전프레 아닙니까? 대박. 행복하다. 이거는 푸박인가? 이것도? 너무 이쁘다. 지금 깔려고 하는 이 책의 1차 BL 작품인 명혼의 신부라는 작품인데요. 이 작품 주인공이 이 친구거든요. 이호라는 친구인데 정말 정말 예쁘게 생기지 않습니까? 남캐입니다. 여캐 아닙니다. 아, 뭐 BL이라 말했으니까 당연한 거지만. <laughs> 진짜 완전 두껍다. 대박. 대박. 진짜 사전 아닙니까? <laughs> 진짜 두껍다. <laughs> 아, 그 새 책 냄새 엄청 많이 난다. 우와. 네, 이 책 냄새 너무 좋아요. 이거는 특전이래요. 특전 책갈피 같은 건가? 사계절 2호가 그려진 것 같네요. 본편 명혼의 신부라는 개야하고 예쁜 남캐가 나오는 만화입니다. 와, 근데 이게 제가 드씨를 먼저 들어가지고 사실 어떤 장면이 나오는지는 귀로는 들었는데 일본어를 읽기가 너무 귀찮은 거예요. 그래서 미루고 있었거든요. 근데 종이책으로 내주신다고 하길래 저는 종이책 매니아이기 때문에 종이책을 샀습니다. 진짜 크기도 크고 이 엄청난 두께가 정말 마음에 들고 진짜 이 많은 페이지 내내 그것만 나오는데 <laughs> 즐겁네요. 아무튼 감사합니다. 히히님 덕분에 가지게 됐어요. 행복해요. 감사합니다.
이번 박스가 좀 크기가 많이 커가지고 이게 내용물은 사실 그렇게 큰 건 없는 걸로 기억하는데 아무튼 다 뜯어서 테이블에 올려놓고 시작하겠습니다. 왜 이렇게 크지? 뭐 때문이지? 아니, 안 그래도 이게 헤베비가 생각보다 비싸가지고 왜 그런지 궁금했거든요. 아, 이것 때문에 그렇구나. 일단 요거 먼저 뜯어볼게요. 뭐였는지 기억이 안 나거든요. 유일하게. 뭐지? 뭘 산 거지? 파라독스 라이브. 이거 그거다. 대박, 대박. 제가 갈망하던 굿즈, 파라라이 굿즈 중에 요헤이 러브 아크릴이 진짜 매물이 잘 안 떠가지고 고민 고민하다가 메루카리에서 풀미 좀 주고 샀습니다. 아, 진짜 개섹시해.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저 원래 문신충 별로 안 좋아하는데 <laughs> 요헤이는 예외입니다. 심지어 미개봉이에요. 너무 좋아요. 그 다음에 사실은 이 귀신과 천국의 아크릴 스탠드를 구매하고 싶어가지고 이거를 사려고 했는데 저만 혼자 사기에는 배송비가 조금 아까운 거예요. 그래가지고 같이 공구 타실 분 구해가지고 이거는 공구 타신 분 거고 이거는 같은 사이트에서 합배송이 가능해가지고 야마다 작가님의 이것도 타시로였던 것 같은데 아닌가? 아무튼 야마다 작가님 작품이었던 것 같아요. 이거랑 보내드리고 그리고 저는 이게 제 겁니다. 너무 귀엽죠? 그리고 상자가 컸던 이유를 이제 알려드리겠습니다. 이게 상자 크기가 그렇게 클 줄 모르고 주문한 건데 <laughs> 피규어를 샀거든요. 제가 처음으로 살면서 피규어 굿즈는 세나 넨도 샀을 때 말고는 가져본 적이 없는데 이제 진짜 진짜 개씹덕? <laughs> 개씹덕 같은 그런 피규어를 샀단 말이죠. 이게 너무 귀여워가지고 그냥 사실 이 캐릭터 잘 모르는데 그냥 샀어요. 그냥 살까 말까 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가격이 착하지가 않아서 계속 미루다가 이거 개봉품이거든요. 미개봉은 아닌데 상태가 괜찮아 보여서 그리고 가격도 괜찮았어요. 시세보다 엄청 저렴하게 샀어요.
그래서 가지게 되었습니다. 얼른 꺼내주겠습니다. 근데 피규어를 처음 사봐가지고 무서워요. 이게 박스가 생각보다 엄청 크다. 안돼, 안돼. 아, 손 떨려. 막 이런 데 털 하나 부러질까봐 무서워 죽겠어요. 이렇게 열면 되나? 아, 여기 그 테이프를 떼야 되는 건가? 테이프를 보통 이렇게 칼질을 하지 않고 이렇게 손수 뜯나 보다. 나만 칼질하나? 근데 어차피 개봉인 거 다 아는데 뭐하러. 그쵸? 이렇게 하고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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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아, 됐다, 됐다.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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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와, 대박. 개 이쁜데? 이거를, 와, 이걸 가지게 되다니 행복합니다. 진짜 예쁘죠? 진짜 개 이쁜 것 같아. 와, 약간 19세 느낌이긴 한데 이거는 방석 같은 거고 같이 딸려있는 거고, 그리고 주사기, 가장 중요한 주사기. 이런 작은 파츠 하나 없어지면 큰일 나는 거 알죠? <laughs> 귀여워, 주사기. 작아. 아, 산 넘어 산이네. 아, 진짜. 여기 뜯어야 돼 또? 아, 됐다. 아, 드디어 꺼냈다. 손에다가 주사기를 꽂아주세요. 아, 무서워. 너무 조그매. 아, 됐다. 이렇게 주사기를 꽂고, 그 다음에 방석을 다 이렇게 맞추고. 아, 뭐야, 들어가는 건 아니네? <laughs> 그냥 이대로 두면 되는 거구나. 방석을 이렇게 두고, 그리고 인형은 그냥 여기다 두면 되는 거야? 이게 뭐야? 아, 됐다, 됐다. 귀엽다.
진짜 이쁘죠? 아니 얼굴이 진짜 개 이뻐. 진짜 환상적이야. <laughs> 진짜 너무 예뻐. 그래가지고 만족스럽습니다. 감사합니다.